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창 나누기와 우리 틀 고정이요. 창 나누기하고 틀 고정에 대한 설명인데 잘못된 거 찾아라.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우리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이제 창 구분선이요. 창 나누기를 하게 되면 이제 창 구분선이 생기는데 이 창 구분선은 마우스로 이제 드래그해서 위치를 이제 이동할 수 있다. 맞는 말이죠. 그 다음에 2번에 보니까 창 나누기요. 창 나누기는 워크시트를 여러 개 창으로 이제 분리하는 그런 기능으로 최대 이제 4개, 4개로 이제 분할할 수 있다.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. 우리가 창 나누기는 2개로 이제 분할하거나 4개로 분할하거나 최대 이제 4개까지 그렇게 이제 분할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보니까 틀 고정이요. 틀 고정은 마우스로 이제 끌어서 위치를 이제 변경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얘가 이제 잘못된 거죠. 우리 창 나누기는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해당 위치를 내가 이동시킬 수 있지만 틀 고정의 이제 위치를 내가 변경하려면 기존에 이제 틀 고정을 우리가 취소한 다음에 새롭게 이제 틀 고정을 다시 이제 해줘야 돼요. 그때 우리가 이제 틀 고정 취소 그 메뉴를 이제 이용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4번에 보니까 메뉴 중에 창에 이제 틀 고정 얘를 이제 선택하게 되면 현재 셀 포인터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틀 고정선이 이제 나타난다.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. 그래서 우리 잘못된 게 3번입니다. 이렇게 창 나누기, 틀 고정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이제 비교해서 시험 문제가 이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. 우리 창 나누기, 틀 고정 요거 이제 내용 좀 정리 좀 하고 지나가자고요. 자, 우리 틀 고정하고 우리 창 나누기 이 두 가지 좀 이제 비교 좀 하자고요. 자, 우리가 이제 틀 고정이라는 걸 이제 수행하게 되면 우리 셀 포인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이제 고정선이 이제 표시가 되죠. 이 창 나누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창 나누기를 우리가 수행을 하게 되면 셀 포인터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이제 창 구분선이 이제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틀 고정이 됐든 창 나누기가 됐든 내가 지금 선택한 그 셀 포인터를 기준해서 왼쪽 위에 이제 창 구분선, 고정선 이런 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. 우리가 틀 고정을 하거나 이제 창 나누기를 했을 때 그 내용은 인쇄할 때 그 내용이 이제 적용이 된다 안 된다? 안 되더라. 안 되더라. 둘 다 이제 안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틀 고정을 했을 때 그 틀 고정선 있죠? 그 틀 고정선은 우리가 이제 마우스로 조정할 수가 있다 없다? 없더라. 없더라. 근데 우리가 이제 창 나누기 그 구분선은 우리가 이제 마우스로 이제 이동시킬 수 있다 없다? 있다. 있다. 창 나누기는 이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내가 마음대로 이동을 시킬 수 있지만 틀 고정선 얘는 이제 마우스로 조정을 못합니다.
그래서 내가 틀 고정한 거를 만약에 내가 조정하고 싶다. 그러면 일단은 틀 고정된 거를 먼저 우리가 이제 틀 고정 취소 요 메뉴를 이용해서 우리가 취소를 한 다음에 다시 틀 고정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틀 고정에서는 첫 행이나 이제 왼쪽 열 있죠. 이런 것들을 내가 고정하겠다. 그랬을 때는 셀 포인트 이제 위치에 상관없이 우리가 이제 메뉴에 찾아가서 첫 행 고정, 첫 열 고정 요걸 이제 선택해서 우리가 첫 행이나 첫 열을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첫 행이나 첫 열을 고정하고자 했을 때는 셀 포인터의 위치에 상관없더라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창 나누기를 할 때는 하나의 시트를 두 개가 됐든 네 개가 됐든 이렇게 이제 영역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때 내가 수직이다, 수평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하게 되면 두 개로 이제 나눠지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이제 수직, 수평 분할이다 요걸 이제 선택하게 되면 최대 이제 네 개까지 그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창 나누기 한 거는 우리가 마우스로 이제 그 구분선을 이제 더블 클릭하게 되면 그 창 나누기 구분선이 제거가 돼요. 그래서 틀 고정과 창 나누기 정확하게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요 해당 내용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